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2022년 10월 6일 목요일 최고의 날. 주님 거기 계셨군요. 요한복음 20장. 한국말에는 엎친 데 덮친다 그런 표현이 있는 것 같다. 오늘 내 상황이 좀 그런 것 같다. 나는 원래 오늘 날짜로 몬태나에서 아틀란타로 돌아오게 계획이 되어 있다. 그런데 계획대로 안 되고 부랴부랴 애틀란타로 어제 돌아왔다. 비행기표를 갑자기 하루 전날 편도로 바꾸어야 하는 바람에 비행기표는 갈 때 왕복 끄는 가격과 거의 비슷하게 나왔다. 당연 올 때 구입한 왕복에 돌아가는 티켓은 쓰지도 못하고 무효가 되어버리고 말이다. 나는 공항에서 딸 집까지는 우버를 타고 간다. 공항이 너무 멀고 나를 데리러 공항에 올 사람이 없기 때문이다. 애틀란타. 딸 산후조리 해준다고 왔지만 아, 정말 다시 오고 싶지 않은 곳이다라는 생각이 얼마나 자주 들었는지. 어쨌든 딸 집에 다시 도착했고 딸은 내가 그렇게 부랴부랴 비행기표까지 새로 사서 와준 것에 감동했다. 부모로서 자식이 부모가 자기를 사랑한다는 것을 알아주는 것처럼 감사한 게 또 있겠는가. 그것을 어찌 값으로 환산하겠는가 말이다. 아마 우리 하나님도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심을 믿노라고 고맙다고 매일 고백하면 참 기뻐하실 것 같다. 하나님은 예수님이라는 당신의 독생자의 목숨을 우리에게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한다고 말씀하셔도 그 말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아직도 많이 있으니 말이다. 나는 오늘 참 피곤하다. 어제 오는 비행기는 중간 좌석이었는데 흐흐 두 남정네 사이에 끼어서 몸도 제대로 펴지도 못하고 흐흐흐 새벽 2시에 일어나서 첫 비행기를 갈아타고 아틀란타 내리니 오후 3시가량. 세상 사는 거의 다 그런 거려니 어찌 항상 내 원하는 대로 잘 되리요. 나는 원래 아틀란타 도착하는 날짜로 하면 시간이 밤 12시가량인지라 공항 근처에 미리 호텔을 예약했었다. 그런데 호텔비는 환불도 안 된다 해서리 흐흐흐. 그래서 내가 하루라도 좀 편히 쉬어보려고 차를 운전해서 호텔로 왔다. 근데 세상에나 호텔이 뭐 공사 중이라나? 드르륵 드르륵 벽을 뚫는지 흐흐흐흐. 물어보니 저녁 5시까지 그렇게 공사한다고 한다. 당연 다음날 아침 되면 또 시작되고 이거 후기 써야 하는 거 아닌가? 공사 중이면 손님을 받지 말던지 흐흐. 어쩐지 가격이 저렴하다 했더니 흐흐흐. 다 이유가 마음 같아서는 그냥 다시 집으로 돌아가고 싶지만 지금 돌아가면 묵상을 못 올린다. 흐흐흐흐. 그래서 지금 맥도날드에 와서 묵상하고 있다. 벌써 한국은 새벽 4시이니 얼른 묵상해서 올려야만 한다.
맥도날드의 테이블이 있는 의자를 찾은 것은 감사한데 우짜 이렇게 TV를 곳곳마다 시끄럽게 틀어놓았을감유. 그래도 호텔방의 공사보다는 훨 견딜만하니 감사 감사. 흐흐. 호텔방은 분명 금연 방 일터인데 무슨 찌린 냄새가 그리도 나는지. 흐흐흐흐. 그러니까 감사. 그럴수록 감사. 그러면서 감사. 그럼에도 감사. 오늘 같은 날은 정말 쥐어짜서 감사를 해야만 하는 날이라서 감사. 요한복음 20장 27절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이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Then he said to Thomas, Put your finger here. See my hands. Reach out your hand and put it into my side. Stop doubting and believe. 도마가 무슨 말을 했기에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을까? 성경을 그대로 옮겨본다. 요한복음 20장 24절 아래로. 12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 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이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도마는 예수님이 없다고 생각되는 곳에서 그런 말을 했는데 나중에 예수님이 도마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어보면 아! 예수님 그곳에 계셨네? 도마가 하는 말 다 들으셨네? 이렇게 추정되는 것이 당연하다고 하겠다. 예수님 우리와 이 시간 함께 계신가? 주님 내 기도를 듣지 않으시는 것 아닌가요? 라고 우리가 기도할 때 그 기도문조차 예수님은 듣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는가? 예수님이 곁에 안 보여서 예수님이 없는 줄 알았던 도마였지만 예수님이 바로 옆에 계셨어도 예수님인 줄 모르는 마리아의 이야기 역시 성경에 나와 있다. 요한복음 20장 11절 아래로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에 누였던 곳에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앉았더라. 천사들이 이르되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이르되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다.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으나 예수이신 줄은 알지 못하더라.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주님 어디에 계시나요? 제 눈에 안 보여도 주님이 계시고, 그래서 제가 하는 모든 말을 들으시고, 제 눈에 보여도 저는 주님인 줄 몰라서 그냥 스쳐 지나가기도 하고, 아예 어머 오늘 주님은 어디 계세요? 이렇게 뜬금없는 인사를 하지는 않는지요. 아니면 예수님이신데 지나가는 나그네로, 식당의 점원으로, 호텔의 직원으로 주님은 내 곁에 계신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날입니다. 오늘따라 만난 사람들은 웃자 그렇게도 친절하지도 않고 흐흐 다들 화가 난 듯한 사람들. 한국엔 서비스업 하는 분들 거의 다 친절하시던디 여기 미국 와서는 서비스하는 분들, 친절한 분들은 그야말로 가물에 콩나듯 흐흐흐. 오, 차라리 내가 사는 케냐는 거의 다 친절한디? 흐흐흐흐. 오늘은 기도를 좀 빡세게 해야 하는 날인 것 같습니다. 묵상 마치고 차 안에서 녹음하고, 그리고 호텔에 오늘 공사 끝나는 시간까지 차 안에서 혼자 통성 기도회를 좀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환경으로 밀어붙여서 저에게 통성 기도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 오늘은 아틀란타 공항 근처에 있는 어느 호텔의 차 안에서 출석을 부르고 있습니다. 출석 다시 부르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 대답하셔야죠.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억만 번 더 들어도 기분이 좋은 말. 들으면 들을수록 더더욱 힘이 되고 격려가 되고 위로가 되고 감사가 되고 기쁨이 되고, 그러한 사랑하는 그대여를 부르시는, 사랑하는 내 딸아, 사랑하는 내 아들아 불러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음성 그대의 마음속에 들려오기를, 들려오기를, 이 시간 들려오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 말씀은 예수님이 안 계시는 것 같은 그곳에서 예수님이 우리가 하는 모든 말을 다 들으셨다는 거 참 놀랍죠, 그죠? 근데 사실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이 항상 나의 곁에 계신다, 내가 하는 모든 말을 다 듣고 계신다, 내가 하는 모든 행동 보고 계신다, 이것이 늘 인지, 그냥 그야말로 각인, 그야말로 항상 우리가 realize, 깨달을 수 있다면 우리는 더 칭찬받을 일 많이 할 것 같고, 그죠? 그리고 꾸중 들을 만한 일 훨씬 적게 할 것 같고, 그렇지 않은가요? 이 presence of God, presence of, 이걸 코람데오라고도 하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이 삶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려면 그만큼 우리가 주야로 예수님에 대해서 묵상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생각, 예수님에 대한 생각, 또 생각, 또 생각, 또 생각, 또 생각. 환경 자꾸 바라보고 내 바로 눈앞에서 나한테 좀 얄미운 말하는 사람 보고 있으면 예수님처럼 행동하고 싶은 마음이 싹 없어지잖아요. 그죠? 저는 오늘 정말로 왜 그렇게 그야말로 만나는 사람마다 왜 이렇게 나한테 신경질적인지, 아니 내가 무슨 죄를 졌다고 나한테 왜 그래? 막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친절하지도 않고 참 그렇습니다. 하지만 그러니까 감사하고, 그럴수록 감사하고, 그러면서 감사하고, 그럼에도 감사하고, 그것까지 감사하고. 사실 감사 안 하면 뭐 다른 뾰족한 수가 없더라고요. 저도 이렇게 감사를 많이 하고 감사한다, 뭐 감사해라 그런 이유가 뭐냐면 이것이 영어로는 서바이벌 스킬, 이 생존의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생존의 방법. 제가 그 책 첫 번째 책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그대입니까? 거기에서 이 예화를 쓴 것이 또 갑자기 기억나는데요. 아프리카 처음 갔을 때 정말로 물 안 나오고 전기 안 들어오고, 지금은 이전보다는 나아졌습니다. 그런데 물도 안 나오고 전기도, 아니 도대체 뭐 어떻게 뭐 감사라는 거야. 그래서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내가 물 안 나오면 주님 감사합니다. 전기 들어옵니다. 또 전기 또 이제 나가고 또 물 뭐 들어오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물이 들어옵니다. 그런데 어느 날은 물도 안 나오고 전기도 안 들어오고 이러더라니까요. 그래서 그날은 주님 이럴 때는 뭐 어떻게 감사될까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지혜가, 하나님 오늘은 물도 안 나오고 전기도 안 들어오지만 어떤 날은 물도 들어오고 전기가 같이 들어온 날이 있었습니다. 그날을 추억하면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감사를 그야말로 쥐어짰다니까요. 그래서 사람들은 제가 뭐 감사를 잘하는 뭐 선교사이구나. 이게 frankly speaking, 솔직히 말씀드린다면 감사를 잘한다기보다는요, 서바이벌 스킬, 이 생존의 방법이었습니다. 감사 안 하면 뭐 맨날 짜증나는 거죠. 그러니까 감사로 감사로 또 감사로 감사로 너무너무 감사한 것은 성경 말씀에 감사로 제사를 지내는 자가 여호와를 영화롭게 한다 그랬으니 어휴 얼마나 다행인지. 하나님이 너 돈 많이 갖고 와, 아니면 희생 많이 해, 그래야지 내가 너를 통해서 영광 받아, 이랬더라면 참 힘들 것 같은데 그냥 감사하라 그러니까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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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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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로 제사를 지내는 자가 여호와를 영화롭게 한다. 사랑하는 그대여, 지금 이 시간 예수님이 바로 그대 옆에 계십니다.
예수님이 듣고 계시니까 우리 어떤 말 하면 좋을까요? 예수님이 들으시기에 좋은 말 하면 좋겠죠? 예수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찬양합니다. 찬양합니다. 이러다 보면 쫙 내려앉았던 또 마음이 또 쑥 올라가게 되지 않는가? 이러니까 제가 이 survival skill, 이 생존의 방법 중에 하나라니까요. 감사하는 것, 감사하는 것, 감사하는 것. 사랑하는 그대요. 제가 차 안에서 지금 녹음하고 있는데 햇볕이 쨍쨍쨍 쬐고 있습니다. 에어컨디션을 키면 이 녹음의 성능이 안 좋기 때문에 에어컨디션을 못 키고 이 쨍쨍쨍 햇볕에 그냥 앉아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녹음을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도 아자 힘내시기를. 사랑하는 그대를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그대를 축복합니다. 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